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운동복 리뷰도 좀 하고 제가 요즘 빠진 햄스트링 강화 운동이 있는데 이것도 되게 효과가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 운동복을 입어보고 싶어서 시켰는데 하필이면 화재가 나는 바람에 제가 거의 한 달 반 만에 이 제품을 받았거든요. 이렇게 씨에스비라는 브랜드의 운동복인데 이제 해외에서 또 유행인 필라테스 princess가 돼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시켜봤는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제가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를 시켰거든요. 근데 그냥 블랙 디자인이고 top이랑 세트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. 우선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그냥 옆에 핏이 되게 예뻐요. 이 바지가. 이 엉덩이 라인을 되게 잘 잡아줘서 볼록하게 잘 만들어주는 것 같거든요. 잘 돼서 이 부분이 아주 만족스러운 운동복 진짜 예쁜데 이 부분이 좀 예쁘네요. X small 사이즈가 좀 작긴 하거든요. 근데 여기 잡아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사이즈가 맞는 것 같은데. 요즘 운동복 브랜드에 이런 볼레로 많이 나오잖아요. 이런 볼레로랑 이렇게 코디해줘도 이렇게. 오, 핏이 여기가 살짝 이렇게 U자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게 내 허리 라인을 좀 예뻐 보이게 해주는 것 같은. 여기다가 운동하러 갈 이런 펄을 하나 살짝 걸쳐주고 어그 하나 신어주면 이렇게 음. 이렇게 해주면 갈 때도 필라테스 princess예요. 오, 예쁘다. 핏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입어주면 핏이 이렇게. 블랙 디자인은 보면 그 halter 부분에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없어가지고 입을 때 어떻게 입으라는 거지 했는데 생각보다 신축성이 너무 좋아서 막 너무 괴롭고 이렇지 않네요. 되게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데 가디건 하나 이렇게 걸쳐줄게요. 걸쳐주면 조금 색감이 너무 살색 같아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래도 코트 하나 걸쳐서 저 외국에 있는 언니들 보면은 운동하러 갈 때도 위에다가 막 패딩 걸치고 이런 게 아니라 운동복 위에 멋진 코트 하나 싹 둘러가지고 그러고 많이 가거든요. 제가 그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은데 그런 느낌 잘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딱 여미고 막 이렇게 운동하러 가서 탁 열었, 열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입고 있는 거지, 운동복을.
이제 진짜로 제가 요즘 빠진 햄스트링 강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이 운동이 진짜 효과가 좋아요. 제가 허벅지 밑에가 약간 좀 셀룰라이트처럼 처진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채워질 정도로 효과가 좋은, 제가 회원님들한테도 운동시켰는데 진짜 효과가 아주 아주 좋았던 그 운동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집에 폼 롤러 하나씩은 다 있죠? 없으면 폼 롤러 하나쯤은 집에 있어야 해요. 폼 롤러 하나를 두시고 천장 보고 누워주면 돼요.
아, 재밌었다. 이 운동이 진짜 진짜 효과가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. 저장해놓고 꼭꼭꼭 해보셔야 돼요. 아, 덥다. 역시 옷 입어보는 건 힘들어. 안녕.